5월 배송 두 번째 배송 품목을 준비한 이들은 놀라지 마세요. 우리 초등학생들이에요. 얼마나 예쁜지 광주 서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5.18 41주년을 맞아서 좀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했다고 하거든요. 요즘 초등학생들의 5.18 기억법 뭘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1980년 5월 18일 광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죠?
그 전두환이 계엄군을 이제 광주한테 이제 둘러싸게 하고 사람들도 못 나가게 한 다음에 이제 시민들을 이렇게 죽인 그런 행동입니다.
미얀마에서 지금 우리 광주 시민들이 겪었던 아픔을 똑같이 느끼고 있어요, 얘들아.
군인들이 시민들한테 폭력을 마구잡이로 해서 안쓰러웠고 너무 무서웠어요.
같은 또 아픈 마음을 견뎌내야 하니까 그 마음을 좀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아빠가 먼저 돌아가셔가지고 우는 장면인데 살짝 이게 인상 깊어가지고 그렸어요.
구해주고 싶고 슬펐어요.
군인이 미얀마 시민들을 죽이는 걸 하지 말라고 이걸 해줬고.
미얀마 사람들한테 응원 메시지로 좀 보내주고.
광주 학생들이 미얀마 시민들에게 어떤 응원의 메시지를 또 준다면 미얀마 시민들에게도 의미가 있고 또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미얀마 사람들에게 응원하는 영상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같이 봐봅시다.
아우, 이뻐라. 우리 서초등학교 학생들 이모가 마음의 박수를 보내요. 아이고, 어쩜 이렇게 기특해요.
진짜 기특하죠. 저렇게 생각하기도 참 쉽지 않은데, 예.
예, 그럼요.
아이들이 단순히 활자로 5.18을 배운 게 아니라 마음으로 이해하고 머리로 이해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여느 어른보다 낫네요.
그러니까요. 우리 미래 세대에게는 5.18 광주의 공동체, 그리고 용기, 그리고 배려, 민주주의, 정부의 역할 이런 것들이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공교육 안에서 교육과정으로 잘 퍼져서 역사를 좀 제대로 좀 배울 수 있도록 많은 도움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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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별히 올해는 올봄에 미얀마 민주화 시위가 전 세계를 울리면서 5.18 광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증폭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5.18은 이제 전 세계 민주주의를 외치는 이들의 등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41주년을 맞은 5.18 그 풍경을 화면으로 담았습니다.
5월 광주의 역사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전일빌딩 245. 지난 11일부터 닷새 동안 작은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넘어지면 네가 와서 일으켜주고
80년 5.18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오후 5시 18분에 맞춰 시작한 공연. 벌써 41번째 5.18이지만 광주 시민들에겐 매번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내일.
그때 당시에 참여했던 그런 느낌과 그런 거를 같이 좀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좋은 시간, 좋은 공연들 또 좋은 공간에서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옛 전남도청 건물에서는 특별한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외신 기자 노먼 소프의 특별 사진전. 80년 5월 23일부터 27일까지 광주의 참상을 직접 찍은 사진 등 희귀자료 200여 점을 41년 만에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노먼 소프의 사진은 행방불명자를 찾는 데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계엄군의 버스를 찍은 사진 속 한 청년에게 안겨있는 사내 아이. 이 아이는 영국 BBC 방송 화면에도 나왔는데요. 이후 아이의 행방은 알 수 없었지만 아이 곁에 있던 청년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들 누가 믿어주겠어요. 근데 그 아이의 사진이 나타났고 내 말이 진실이었다는 게 나타나는 상황이었죠.
5.18 민주화운동 41주년을 하루 앞둔 지난 17일 국립 5.18 민주묘지에서는 목숨을 바쳐 민주주의를 지켜낸 5월 영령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제가 치러졌습니다.
세력들이 물러나야 하는지.
추모제에는 국민의힘 소속 성일종, 정운천 의원도 참석했는데요. 5.18 유족회가 보수정당 국회의원을 초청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란 점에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을 공식으로 초청을 해주셔서 또
두 의원은 5.18 유가족들과 만나 인사를 건네며 광주 정신을 나누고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뭐 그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요. 저희들도 그러한 얼음이 녹았다는 데 대해서 너무 그냥 가슴이 아련하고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날 저녁 5.18 민주광장 등 금남로 일대에서는 전야제가 열렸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2019년 이후 2년 만인데요. 올해는 공연 위주로 행사를 구성하되 참석 인원을 99명으로 대폭 축소했습니다. 41년 전 광주와 꼭 닮은 미얀마의 이야기를 담은 공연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민주화를 위해서 광주와 국제사회 도움이 절실한 미얀마.
여러 나라의 국가의 참여와.
광주 지역 시민단체들도 5.18 민주광장 등에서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5월 광주와 미얀마는 하나라는 마음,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응원하는 연대의 마음입니다.
미얀마 쿠데타 사태는 1980년 이곳 광주에서 자행되었던 전두환 쿠데타군의 민간인 학살과 너무 닮아 40년 전의 아픔과 공포 속에 빠져들며 몸서리치게 만듭니다.
1980년 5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피를 나누고 마음을 나눈 광주 시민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때 광주 정신을 세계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41년 전 그 아픔이 반복되지 않길 바라는 광주의 노력입니다.
아, 코로나 시국인데도 5월 행사들이 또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화면에서 본 혹시 그 살짝 있었는데 글씨체 좀 특별하지 않았어요? 그 글씨체가 80년 5월 당시에 광주 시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고자 했던 투사 회보 기억하실래나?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어렴풋이 기억나실 거예요. 바로 그 글씨체입니다. 박용준 투사 회보체라고 하는데요. 오늘부터 시민들에게 무료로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은 글씨를 쓰는 것보다 자판에 더 익숙하잖아요. 뭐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5.18을 모든 세대가 기억하기 위해서라도 내려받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용준 투사 회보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시대와 눈 맞추고 세대와 발을 맞추는 5.18 41주년을 맞이한 5월의 책무와 미래에 대해서 조진태 5.18 재단 상임이사 모시고 이야기를 더 깊게 나눠볼게요. 상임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화면에서 봤습니다만 41주년 5월 풍경에서 가장 인상적인 풍경이 바로 야당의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이 5.18 유가족들의 초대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있는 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초대한 분들도 또 초대받은 분들도 마음이 어땠을까 싶고 떨리지 않았을까요?
유족회가 초대를 했죠. 그날 추모제 행사에 두 분의 국회의원을 초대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거 이제 국민의힘이 정강에 5.18 민주화운동 정신을 담았고, 그리고 특별하게는 이 관련 단체가 공법단체로 전환하는데 특히 그 두 분 의원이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네. 네.
그것에 대한 뭐 유족회의 화답, 유족의 어떤 응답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거기에다가 이제 이런 의미도 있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이 더 이상 5.18을 왜곡하거나 폄훼하거나 비하하는 일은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
네. 예. 네.
그런 숙제도 저는 담겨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희망을 가져볼까요?
예, 희망을 저는 갖습니다.
예.
5.18 당시에 큰 역할을 했던 들불야학 아시죠?
네.
들불야학에서는 그 5.18 열사들의 정신을 승계하는 그 들불상이라고 이렇게 선정을 해서 드리는데 올해 16회 들불상은 그 기후환경 운동가인 이유진 씨가 선정이 됐어요.
네. 아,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5.18 하면 뭐 민주, 인권, 평화 이런 개념을 떠올리는데 인권운동가 단체가 아닌 환경운동가가 선정이 최초로 됐잖아요.
그렇죠.
네.
예, 이게 뭐 41년을 맞이한 5.18의 뭐 특별한 변화 아닌가 싶은데요.
5.18 정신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대동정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대동정신은 서로 다르지만 그러나 서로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것하고 같은 거고, 이제 그 연결이 생태적으로도 연결돼 있는 거다.
예. 네.
이를테면 대동정신을 더 확장해서 시대와 눈을 맞추려면 시대적 과제하고도 저는 그 손을 잡아야 한다고 보고요.
아. 예. 아.
그런 측면에서 이제 대동정신을 더 확장해서 세계사적으로나 혹은 인류사적으로 그 시도를 했다는 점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5.18이 40년, 그러니까 불혹의 세월을 어렵게 견디고 지나면서 41년 되고 나서 작은 변화의 바람이 좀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네.
특히 이제 그 5.18을 왜곡하고 광주 시민들을 괴롭혔던 그 북한군개입설, 사실 거짓으로 드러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정호용 전 사령관의 어떤 그 헬기 사격을 인정한 부분, 그리고 사과할 의사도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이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겁니까?
네.
우선 정호용 씨가 진정으로 자신의 명예가 제대로 회복되길 바란다면 가장 먼저 사죄를 해야죠.
예. 그럼요. 예.
사과할 용의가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는 어떤 측면에서는 대단히 호환무치하다.
네.
뭐냐면 본인의 부하 사관은, 부사관은 칠공수 여단 부사관이 직접 묘지 와서 참여하면서 그야말로 눈물을 흘리면서 용서를 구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정작 그들을 그야말로 이 그 참혹한 현장에 내몰았던 그 사령관이 자기는 물품만 보급하는 역할을 했다?
<laughs> 참.
그리고 누구누구 허삼수 화호평 시켜서 했다라고, 이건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의 가장 최고의 정예 군대인 특전사 사령관이 이게 도대체 저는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예. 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함께 나누고 실천해야 할 가치가 이제 5월 정신이라고 하는데 광주 인권상도 그렇고요. 말씀하셨던 광주 민주포럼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만큼 전 세계 저항과 민주주의의 어떤 맏형으로서의 그런 광주가 가진 책무가 크겠다 싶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광주 인권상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올해가 20회가 되나요? 하여튼 태국의 인권 변호사 아논남파에게 그 수상을 했는데 지금 구속돼 있죠.
네. 네.
빠른 이제 석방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래요. 예.
광주 민주포럼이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을 좀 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세계 민주주의 오늘과 내일이라고 하는 이제 주제가 대주제고요. 그 속에서 이제 글로컬 민주주의 우리 흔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특히 5.18 정신의 세계화와 아시아 민주주의의 증진 그런 측면에서 이제 보다 적극적으로 5.18 세계화를 위해서 더 노력을 기울일 때가 됐다.
네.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 시민들에게 특히 5.18에 주어진 5.18에 풀어야 될 그런 당면한 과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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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말씀을 듣다 보니까 5월의 날개가 더 커진 느낌이라 그럴까요? 더 멀리, 더 높이 이렇게 날아갈 수 있도록 5월 정신이 세상 곳곳에 다 이렇게 닿을 수 있도록 물론 많이들 힘써야겠지만 더 많이 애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자, 시사직배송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 오늘 배송은 어떠셨어요?
네, 41년 전 광주 시민들이 보여줬던 그 숭고한 정신이 지금 현재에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참회와 용서, 회복적 정의를 위해서 5.18 진상규명에 대한 앞으로의 노력들은 더 박차를 가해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5.18은 아픔의 역사죠. 근데 그런 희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민주주의를 마음껏 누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요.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미얀마 민주항쟁도 반드시 그 결실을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금껏 지켜왔던 소중한 마음, 이게 바로 5.18이 40년 넘도록 버티도록 한 힘이었을 텐데요. 5월의 배송 마지막 순서 착한 배송도 41년 동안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더 특별한 5.18을 맞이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5.18의 희생자 가운데서 최연소고요. 막내입니다. 11살의 전재수군의 사연이거든요. 그동안 전재수군은 사진이 없어서 이름으로만 기리고 있었는데 올해 사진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41년 만에 찾은 우리 소년의 얼굴, 5월의 막내 전재수군의 얘기와 함께 5월 배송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